KNN NEWS 시작합니다. 광주의 대형 공사장 붕괴 사고 이후 부산과 경남에서도 긴급 안전진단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안전진단은 특히 추운 겨울철 공사장의 안전 규정이 제대로 지켜지는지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이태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 해운대구의 한 주상복합 아파트 3층 높이 건물 공사장에서 콘크리트가 벽면을 타고 쏟아졌습니다. 이 사고로 아래를 지나던 20대 남성 한 명이 콘크리트를 뒤집어 쓰고 부상을 입었습니다.
쿵 해가지고 위를 보니까 시멘트 가루 같은 게 돌가 막 떨어졌어요. 근데 그 상황에 밑에 사람이 있었거든요.
광주 아파트 붕괴 사고 이후 부산시도 긴급 안전진단에 나섰습니다. 거푸집 사고가 발생한 공사장 등 대형 아파트 건설 현장 등이 주요 대상입니다. 부산시는 대형 건축공사장 108곳을 대상으로 긴급 안전점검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안전진단 검사는 오는 21일까지 집중적으로 실시됩니다. 부산시는 특히 추운 겨울철을 맞아 현장에서 작업 규정 등이 제대로 지켜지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타설 이후에 이게 양생하는 과정에서 어떤 보온을 좀 잘 관리를 하실 필요가 있는데.
경남도 역시 도내 36개 아파트 공사장에 대해 긴급 안전진단을 실시합니다. 그러나 대형 사고 이후 안전진단에 나서는 악순환은 새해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KNN 이태훈입니다.